자, 들으시오!
지금부터 의과를 위한 시권을 발급하도록 하겠소. 수속을 마친 후 시권을 교부받아야만 과장의 입장이 허용될 것이오.
자, 순서대로 안으로 들어가시오!
나리! 나리!
뭔가?
시권 교부는 몇 시까지 합니까?
시관이 퇴청하기 전인 오늘 유시까지네.
함께 온 의원이 아직 도착하지 않아서 그런데 저 대신 시권을 교부받을 수는 없는지요?
그건 아니 될 말이네. 본인이 아니면 시권은 발급하지 않아.
만약 시권을 교부받지 못하면 어찌 됩니까? 저 다른 방도는 없겠습니까?
원래대로라면 시험 전에 시권을 교부받아야 하지만은 사정이 여의치 않다면은 과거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시권을 발급해 주겠네. 하나, 반드시 시험 당일 진시까지 도착해야 해. 진시를 넘겨 시제가 제출되면 시권은커녕 과장에도 들어올 수가 없네.
이제야 도착한 게요? 아, 정의원, 유의원. 허유는 어찌 됐어? 그 양반 무슨 생각인지 내가 떠나올 적에도 병자들을 잡고 있었어.
과거는 포기한답니까?
아니요. 말로는 하루 136길을 걸어서라도 꼭 오겠다고 했는데 내가 보기엔 시간 내에 오긴 틀린 것 같소. 다행히 당일 진시전에 당도를 하면은 시권을 교부해준다고 하니 그때까지라도 와야 할 터인데.
우린 시권 받으러 들어갑시다.